너네 집에 김치 다 떨어졌다면서? 왜 나한테 달라고 얘기도 안 하냐?
아, 어차피 저희 주말에 장 보러 가는데 그때 마트에서 사다 먹으면 돼요. 어머님 괜히 걱정하시니까 이야기 안 했어요.
너네가 김치도 못 담근다고 잔소리하는 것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시집 오기 전에 제대로 배워왔어야지. 어떻게 나이가 30이 넘은 여자가 김치 하나 못하는 게 말이나 되는 일이야? 그리고 마트에서 사다 먹겠다고? 너 평생 김치는 마트에서 사다 먹을 거야?
솔직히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요즘 마트에서 파는 김치도 맛이 괜찮고 반찬도 전부 잘 나오더라고요. 괜히 저희 때문에 고생하실 것 같아서 조용히 사다가 먹으려고 했죠.
허이구, 너가 내 생각도 다 해주니? 요리를 못하면 배워서 직접 할 생각을 해야지.
저도 어느 정도는 해요. 요즘 김치나 밑반찬까지 전부 다 만들어 먹는 사람 별로 없어요. 좀 비효율적이기도 하고. 다들 맞벌이 하는데 집에서 하나하나 다 만들어 먹긴 힘들잖아요.
아무튼 너는 입만 열면 핑계가 술술 나오네. 물가도 비싼데 하나하나 다 사다 먹으면 둘이 벌어서 남는 거라도 있니? 파는 음식들은 전부 공장에서 만들고 이상한 조미료 집어넣어서 몸에도 별로 안 좋은데. 내가 우리 아들 평생 건강하게 먹이고 잘 키워놨더니 너랑 결혼하고 1년 만에 살이 피둥피둥 찌길래 이상하다 싶었다.
원래 결혼하고 초반 신혼 때는 살이 조금 찌긴 하잖아요. 그리고 남편 키가 180이 넘는데 이제 75kg밖에 안 나가요. 하도 입 짧고 잘 안 먹어서 삐쩍 마른 사람이길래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제가 해준 밥은 맛있게 잘 먹어요. 그래서 조금 살이 오른 게 아닐까요?
뭐야, 그럼 내가 하는 밥은 맛이 없어서 우리 아들이 굶었다는 소리야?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아니, 그런 말은 아니고요. 저희 잘해먹고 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요. 반찬이나 김치는 마트에서 사다 먹을 때도 있는데. 그래도 웬만한 건 제가 직접 다 만들어서 먹거든요.
됐다 됐어. 내가 말을 말아야지. 다 너희들 건강 걱정해서 하는 소린데 시애미가 하는 말은 전부 듣기 싫은 잔소리로 듣는 거지?
아니에요. 저도 앞으로 조금씩 노력할게요. 집에서 반찬도 만들어 봐야죠.
너한테 기대하느니 내가 하고 말지.
저희 시어머니는 결혼한 뒤로 사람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좋은 직장 다녀서 좋다고 최고의 며느리감이라고 하시더니 결혼하고 나서는 여자가 집에서 밥도 제대로 안 한다고 매일 잔소리셨죠. 저도 남편이랑 똑같이 나가서 일을 하고 늦게 퇴근하는데 어떻게 매일 요리하고 밑반찬부터 김치까지 전부 손수 만들 수 있겠습니까? 요즘 세상에 효율이 중요한 시절이고 힘들게 만들어봤자 식탁 위에서 티도 안 나는 김치나 밑반찬들은 편하게 마트에서 사다 먹는 것이 여러모로 이득이잖아요. 어머님은 요리 실력에 자부심이 상당하신 것 같았지만 사실 어머님께서 가져다 주시는 김치나 반찬들이 그렇게 맛이 있진 않았거든요.
조미료 안 쓰시고 직접 만든 버섯가루, 멸치가루 쓰셔서 음식 만드실 때마다 넣는데 그게 어머님의 자부심 중 하나입니다. 건강에 좋고 나쁘고는 둘째치고 일단 먹을 만하게 만들어야 먹던지 말던지 할 거 아닙니까? 남편이 결혼 전에 삐쩍 말라있길래 음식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하나 싶었는데 저랑 결혼하고 매일 아침 저녁 집에서 잘 챙겨줬더니 금방 몇 킬로가 찌더라고요. 저렇게 잘 먹는 사람 굶기는 것도 어머님의 재주다 싶었고 하도 잔소리를 많이 하셔서 그게 듣기 싫어 저도 밑반찬까지 직접 만들기 시작했어요. 웬만한 국찌개 볶음 같은 것들도 다 할 줄 아는데 밑반찬이나 겉절이 정도 만드는 건 귀찮아서 안 하는 거지 어려워서 못할 건 없잖아요.
너 요즘 집에서 다 만들어서 먹는다며? 이제야 좀 정신을 차리고 사나 보네. 밑반찬만 만들지 말고 웬만하면 김치도 직접 담궈서 먹어.
김치까지는 좀 그렇고 저희 둘 다 겉절이 좋아해서 그건 종종 만들어서 먹고 있어요.
그래, 잘하고 있네. 밖에서 파는 건 방부제니 조미료니 잔뜩 들어가서 마음 놓고 먹을 게 못 돼. 뭐 하면서 어려운 건 없어. 반찬 만들다가 잘 모르겠으면 언제든지 나한테 물어봐.
아, 네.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 음식에 자신이 있나 보네? 그럼 우리가 한번 너네 집에 가서 저녁 먹어도 되겠구나.
네? 어머님, 아버님이 저희 집에 오신다고요?
그래, 안 될 게 뭐가 있니? 며느리 음식 솜씨도 한번 볼 겸 너희 집에서 저녁 같이 먹자.
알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음식 준비해서 어머님, 아버님 초대할게요.
다음에 언제? 괜히 거창하게 날짜까지 잡을 필요 있니? 내일 저녁에 갈게.
내일이요? 갑자기 오시면 저희 집에 아무것도 없는데.
괜찮아, 그러려고 집밥 먹는 건데. 거하게 차려 먹을 생각이면 식당을 가고 말지 뭐하러 너네 집까지 가겠니? 우리 온다고 이것저것 따로 준비하지 말고 평소 너희들 먹던 대로 그대로 차려놔라.
내일, 일단 알겠습니다. 드시고 싶으신 거라도 있으세요?
특별하게 할 거 없다니까. 너희들 집밥 먹는 그대로 차리면 돼. 아, 맞다. 요즘 굴이 한참 제철이라고 하던데. 굴국이나 시원하게 끓여 먹었으면 좋겠네.
굴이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내일 저녁에 오시는 걸로 알고 있을게요. 제가 집에서 반찬 만들기 시작했다는 소리를 전해 듣더니 굳이나 그걸 먹어보겠다며 저희 집으로 오시겠다 하더라고요. 시부모님 앞에서 망신 당하기 싫어 미리 마트에 들러 장을 봐서 식탁에 빈 공간이 없도록 꽉 채웠습니다. 드시고 싶다는 굴도 잔뜩 사서 국도 끓이고 보쌈도 삶아서 생굴을 같이 내어드렸죠. 직접 담근 무생채 밑반찬들까지 함께 차려놨더니 어머님은 물론이고 아버님까지 정신없이 드시더라고요.
아버님은 밥을 한 공기 더 달라 하셔서 드시는 바람에 나중에 후식으로 준비한 과일에는 손도 못 댈 지경이었어요. 식탁에 올린 음식들 중에 사온 것들은 하나도 없고 전부 제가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어머님도 더 이상 잔소리를 하실 수 없었습니다. 너무 잘 드신다 싶더니 결국 그날 저녁에 탈이 나고 말았어요.
너희 시아버지가 저녁 먹고 집에 온 뒤로 계속 배가 아프다고 하네. 혹시 굴이 잘못된 거 아니니?
네? 아니요, 그럴 리가 없죠. 저희들도 많이 먹었고 어머님도 드셨는데 아버님 혼자 아플 리가 없잖아요.
그런가? 그럼 왜 이 사람만 자꾸 속이 안 좋고 울렁거린다고 하는 거냐?
혹시 아까 밥을 한 공기 더 드셔서 체하신 거 아니에요? 소화제 있으면 한번 드려보세요.
생전 음식을 미련스럽게 많이 먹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일단 알겠다. 이제 좀 괜찮나 봐. 소화제 먹고 손 따고 등 좀 쓸어줬더니 이제 편해졌다고 누워서 자네.
아, 진짜 체하셨던 거 맞네요.
너 오늘 음식에 화학 조미료를 얼마나 많이 넣은 거야? 그런 걸 넣으니까 먹는 사람이 탈이 나고 아픈 거지.
네? 별로 많이 안 넣었는데요. 그냥 아버님 입에 맞아서 많이 드셔서 그렇겠죠. 오늘 평소 드시던 것보다 훨씬 많이 드시던데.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야. 화학 조미료로 억지로 맛을 내니까 사람이 자제심을 잃고 먹어대다 탈이 나는 거지.
아, 그래서 어머님이 일부러 음식을 조금 맛이 없게 하시는 건가 봐요.
뭐? 그게 뭔 소리야?
저희 남편이 그러던데 아버님이 집에서는 밥을 정말 소식하신다고 두 그릇 드시는 건 처음 봤대요. 그게 다 어머님이 평소에 아버님 건강 생각해서 일부러 음식을 맛없게 만드시니까 그러셨나 봐요.
됐다. 내가 너한테 말을 말아야지.
어머님 말에 따박따박 말대꾸하고 대들었더니 이제는 드디어 포기하신 것 같아요. 남편도 맛있다 하고 아버님은 너무 많이 먹다가 탈까지 나셨는데 이제는 어머님한테 음식으로 잔소리 듣고 있을 이유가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머님의 유일한 자부심이 본인이 직접 만드는 음식이었는데 이제는 그것마저 저한테 안 되니까 앞으로 하실 말씀도 없을 겁니다. 저희는 저희가 알아서 잘 살 테니 어머님은 본인 가정 살림에나 충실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